매일 뜨거운 열처리부스에서 반복되는 힘든 작업, 고온과 긴 대기시간으로 인해 땀과 피로가 쌓여갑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LED도장시스템 도입으로 작업시간은 십분의일 단축, 뜨거운 열, 긴 대기시간이 사라집니다. 기존 사십오분 작업이 LED도장시스템 도입 후 일분 완성, 하루 작업량 두배, 수익도 크게 상승합니다. 포톤플렉스 도입 후 일 회 충전 삼백삼십 원, 폐기물 처리 비용도 절감되어 작업장 운영비가 크게 줄었습니다. 뜨거운부스에서 벗어나 쾌적한 작업 환경으로 피로는 줄고 작업 효율, 직원 만족도는 올라갑니다. 균일하고 완벽한 도장으로 재작업률 최소화, 보험사에도 작업비용과 재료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LED도장시스템. 공업사의 미래를 밝히는 힘입니다. 더 신속하고 비용 효율적이며 건강한 근무 환경 LED도장시스템. 지금 바로 도입하세요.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